앞으로 강남에 가기 힘든 자기장이 걸렸을 때 이쪽에 들어오는 플레이를 연습을 했었어요.
아, 오늘 꽤 튀네요.
네.
피 터진 싸움이 좀 예상됩니다.
GX 입장에 이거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야, 예, 여기서 잘 정리하고 좀 갑니다.
아하.
하위권 싸움 해야 되는데.
댕첸 선수가 1점.
네.
자, 설해원 지금 들어갑니까? 한번 찌릅니까?
자, 이거 타이밍 계산해서 지르는 거예요.
위풍당당하게 들어와요.
도전, 도전 지금 내려서 지금 봤어요. 지금
자,
자, 왼쪽에 봤어요.
들어오는 거.
왼쪽에 봤어요.
카운팅이 돼서
카운팅
왼쪽에 봤어요.
아, 그런데 라켓!
하나. 라케레 당했어요.
라칼!
하나.
아, 장군 멍군!
넷픽스 하나 더.
예, 넷픽스 하나.
아, 이게 명수가 다 파악이 돼서 설해원 프린스가 진짜 칼 같은 찌르기를 보여줍니다.
위니. 네. 네.
이거 진짜 좋았어요, 설해원 프린스.
둘을 정리했어요.
예.
경쟁자를 직접 제거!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것에서의 약점이 드러나는 거죠. 네, 점수를 많이 얻지 못하는 하위권 팀들에게 있어서는요.
확kill 찍었고 들어가면서 라이딩 샷
오,
이노닉스.
실시.
경쟁자 직접 제거!
와!
이노닉스!
야, 역시 경쟁자는 직접 제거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젠지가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젠지가 이런 모습이 좀 필요했거든요.
아, 오늘 좀 GX가 좀 이번 9번째 매치에서 굉장히 안 풀리고 있어요. 자르 게이밍 현재 88점 프리파. 오, 야야야.
아,
야, MPK GX 제대로 말렸어요.
아, GX.
이제 레오 선수 정리하기 위해서 들어가고 있는 프리파랑입니다.
네. 레오가
저 오늘 프리파랑 이렇게 플레이가 정말 정교합니다.
아 잠깐만요. 아니 무슨 말씀만 하면 철회부터 해서
<laughs> 아니, 네. <laughs>
아, 이게 그러니까 방금도 이 1층에 던져 넣으려고 했는데
네, 지금 정리가 되긴 했는데 네, 아니 뭐 거짓말처럼
거짓말쟁이.
브리핑이 완벽히 됐다는 그런
네,
거짓말쟁이.
부분을 <laughs>
네,
네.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아니 뭐 말씀하자마자 이렇게 반대로 해야 됩니까?
네네.
아, 예.
아, 너무 네, 정말 신기하긴 하네요.
네, 와, 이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예.
저는 원래 TV에서만 봤었거든요.
과학이에요, 과학. 네, 실제로 느껴보니까 다르죠.
네. 아, 그런데 어우 정말 이 네.
네, 진정한 사이언스. 자기장 줄어들죠? 남쪽.
와.
T1!
T1 그리고 세데스도 지금 4명의 선수가 다 합류하는 그 동선만 완벽하게 짤 수 있으면 역시 이 후반부의 세데스가 좀 약간 일을 네, 벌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와. 네.
그리핀이 계속 노리고 있었거든요.
네. 거기다가 좀 설해원도
이게 최선이에요.
서로 주고받으면서요. 고니 선수 혼자 남았습니다.
이 쫓겨다니고 있는 거죠. 그리핀이 이거 이 두 팀 다 정리하러 옵니다.
네, 고니.
아.
예, 여기 정리됐어요.
그리고 그리핀이 약간 거리가 있기 때문에 붙여서 정리를 끝까지 하고 네, 그 다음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한 명 좀 도망갔거든요.
자, 이거
한 점
로키가 지나가는 거 한번 노려서 이야,
잡으면서 이야!
마지막.
깔끔하게 끊어냅니다. 1점 추가.
엑시즈는 계속 일방적으로 괴롭히고 있었고, 오.
네, 와, 헤이븐.
그리핀 지금 1.4 하는 속도나 샷의 순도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높아요.
네.
어?
고코리.
로키에게 다시 한번.
젠지의 입속으로?
예, 또 다시 선물.
자, 안녕하세요.
네, 지금 로키 선물.
아까 전에
네.
네.
수류탄 좀 예, 그쵸?
오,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둘.
자, 가뭄의 단비
오셨으면
네.
같은
수류탄으로 선물을.
던져주고 웰컴.
1kill. 이거 튕겨나갈 수도 있어요.
아, 야!
코코리.
로키!
차량 터졌는데?
예.
와, 이거 날아갔으면은
마차오.
<laughs> 네네.
마차오 선수 그대로 휩쓸려서 끝날 수 있었습니다.
이게 로키 선수가 지금 생각해야 되는 게 위쪽에 있는 PNK가 순간적으로 이쪽에서 교전이 좀 길어지면 내려올 수 있거든요. 네, 그 전에 뭔가 해야 돼요.
네, 위로 고각. 와와와와와와와와 데미지판.
와, 고각 수류탄.
야, 고각. 와, 이연고.
와!
우와!
와, 이연고.
마셔!
마셔!
이연고 나왔습니다.
와, 이거 고각 수류탄 예술이었죠.
와, 이거
자, 프리파랑 NK 정교한 수류탄 투척 필요해요.
아, 발가락!
네. 아, 피오.
아!
아, 자, 그리고 프리파랑 NK
그리고 수류탄!
네.
주도권 잡았죠. 수류탄.
마무리될 것 같은데, 오,
아,
네, 혼자 남았어요.
벗어났어요.
정교한 수류탄 투척 플레이.
벗어났어요. 벗어났어요. 자자.
자, 위로. 자, 이노닉스.
그리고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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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노닉스.
네.
어차피 이거 양각 물려서 우리가 힘들어질 필요가 없다.
오.
아니,
네, 여기 잡아먹으러 오는 건 저는 이 싸움의 주인은 그리핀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어?
네.
양각 됐어요. PNK 갔습니다.
자, 이노닉스 선수만 정리되게 된다면 그리핀 입장에선 차 없이 왔는데 여기는
뒤에서 지금 그리핀. 그리핀, 이노닉스. 여기 벙커. 벙커거든요. 벙커.
아니, 이노닉스 오늘 아니 이거 슈퍼 세이브 되나요?
예, 벙커 두 명. 각 안 줘요. 네, 여기가 좀
아!
우리 갑니다!
네, 우와, 밟아서
이거!
와!
우와, 우와! 스트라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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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더!
와, 1타 3피. 와.
와, 이거 진짜 깔끔하게.
와, 이거는 쿠션 공격. 와.
네.
예, 그냥 동리로 막
와, 1타 3피.
<laughs>
물어버리듯 송곳니로 그냥 콱 하고 박았어요.
와. 와, 기가 막혔습니다.
와. 차가 많아요.
방금 타요?
차가 많아요.
네 대요, 네 대!
네.
네.
뭐가 됐든 가야죠!
그렇죠.
자, 여기 밀고
출발합니다.
자, 여기서 오른쪽 우회전해서 판자집에 붙이는 방법이 있고
민성 뛰어가요. 네, 승부수 한번 띄웁니까 여기서?
와, 기절시켰어요, 민성.
민성!
네, 우와.
내가 여기서 자기장이 좀 맞더라도 시간 끌어주겠다.
와, 바로 안 질렀어요.
네.
민성이 기절시켰으니까 우리 시간 벌 수 있네 하면서
아.
네, 아수라 선수가 누웠어요.
네. 팜피시 스포츠도 어떻게든 여기서 시간을 아!
오술탄 넣고 격리? 혹시?
와.
아! 와, 팜피씨 매직?
어우. 야, 와!
오, 답정을 할 수도 있겠는데요.
와.
아하!
와,
야.
이런 식으로.
모터케!
예. 오.
T1이 전력 유지하면서 구덩이를 잘 쓰고 있어요.
야.
오, 네, 2kill이죠.
야, 이러면 점수 끌어올리죠?
OPGG?
야, GX 지금 앞섭니다.
2kill, 2kill.
점수 더 아, 여기서 한명 누웠네요.
아, 세데스는 정리됐고요.
네.
단 선택.
네.
물론 이제 그 물자가 풍부하지 않았기 때문에 좀 참은 것들이 있어요.
와. 쌍보급이 떨어져요.
오, 수류탄을 넣어두고 한 땀 한 땀 들어가면서 아!
네.
T1의 것인데 아,
와.
아, 이거 우승해라
와, 이거 아니
예, 축하드립니다.
T1!
선물 받았는데요?
아니, 트로피가 더블.
네, 하늘도 도와주고 있어요.
이거는 뭐 네, 아니 이벤트에 응모했는데 당첨이 돼가지고요.
와, 그렇죠.
맞습니다.
예, 초대박 1등 상품이 떨어졌어요.
예, 호랑이의 등에 날개를 달아준 격이죠.
이건 뭐
네, 이 모든 것의 시작은 에더 선수의 스트라이크였습니다.
네. 와.
네, 완벽하게 밀어내면서 이 자리를 탈환했었기 때문에 그 위치에 지금 보급이 떨어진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얼마나 예, 신나요. 네, 여기서 하늘이 준 선물.
네.
네.
지붕 쪽에서 주두가 여기서 먼저 가길 바라고 있거든요.
아, 이게 GNGB. 아, 근데 확키를 낼 수가 없지 않나요?
그렇죠.
화염병으로 하기에는 거리가 좀 있어서.
연막 때문에 지금 안 보이. 오오오!
어?
야!
그런데 디노.
와, 디노. 아.
아하, 백업.
자, 두 명 기절이에요.
어?
자, 이름 가야죠.
2대2예요,
자, 이러면 2대
이름
2대2.
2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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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대
가야죠.
이거 GNGB가 치킨 가져가면
2대 2대 연막 연막 연막.
네.
네.
희망의 불씨가 활활 타오릅니다.
오오오오 안 보여요?
판피씨가 준 선물.
아니!
와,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
세상에!
야, 이런 일이 세상에 이런 일이.
이게 무슨 일이란 말입니까?
아, SK텔레콤 T1.
T1!